우리나라 지킨다.
사진 찍어 왔어요. 빨리 가요.
어디 가고 싶어?
저 군사선생님들 4분 있다 출발하신대.
이분들은 specialist. 저분들과 달라.
승정과 승군에게 알려주는 절차입니다. 승정원 주서와 액정서 사약이 궁궐 안으로 퇴장합니다.
승정원 주서 and 액정서 사약.
신복 아니에요?
큰 북은 마지막에 질 것 같아. 멋있다, 어린이. 형님이 저렇게 하고 있어.
Daehanmun Gate for the chief gatekeeper.
누나가 왼쪽으로 내려갔어요. 아빠, 가요.
멈춰요? 너무 빨라요? 네. 다리 꼬아야죠. 다리 꼬아야죠. 멈춰줘요? 네. 다 했어요?
지금 다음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데 다음 무대를 준비하면서 저희가 한번 이번에는 여러분들 살짝
여기 왜?
으 했어, 으.
해치 영광이.
타고 들어가고 엘리베이터. 화장실 어디?
와, 건물 엄청 멋있다.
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어요?
아빠 저쪽 가보자. 아빠, 이거
어? 이게 다 뭐야? 아, 이거 맨날 하는 게 아니네. 수직정원. 와, 눌러봐봐. 이게 지금 서울시청이야, 승호야. 불 들어온다. 승호야, 누르는 만큼 불 들어오는 것 같아. 승호야, 옆에 친구랑 같이 해야 돼.
칼칼.
참 귀엽다.
게 갑작스럽게 생각이었어요.
연우 잘 잤지?
저희 음향팀께 제가 주문을 걸었어요.
연우야, 이거 서울시청, 구서울시청사고 지금은 서울도서관이야.
제가 다니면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있다고 우리 친구들이 문어의 꿈 노래를 준비를 했어요.
아, 우리 좀 시트 볼까?